이번에 볼 주제는요, 인스티즈에 올라온 글입니다. 왕따는 대부분 원인이 본인한테 있음이라는 글이에요. 이게 지금 조회수가 삼만밖에 안 되는데 댓글이 삼백칠십이 개나 달렸어. 이게 사실상 말이 안 되는 <laughs> 비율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얼마나 사람들이 갑론을박을 펼치고 있는지가 보여지는 댓글 숫자죠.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밖에서는 절대 못하는 말이지만 그런 경험 있는 사람들 보면 왜 본인한테 그러는지 모르나 싶은 사람들이 대부분임이라는 내용이고, 댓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고 진짜 예외도 있음. 솔직히 나도 무슨 집단을 가든 다 왕따 당한 사람은 본인한테 있다고 보는데 잠깐 어느 시절에 왕따 이런 건 문제 없다 봄. 어, 저도 여기에 완벽하게 동의합니다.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. 그리고 과거에도 비슷한 얘기를 제가 실제로 한 적이 있죠. 그러니까 살다가 한 번쯤 저도 그런 적이 있거든요. 저도 왕따를 당해본 적이 있어요. 어떤 무리에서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어떤 버릇 같은 게 고쳐지는 것 같아요. 아, 사람들이랑 어울릴 때는 이런 거를 하면 안 되는구나. 그러니까 저도 과거에 어떤 말 같은 거를 잘못 전달해가지고 왕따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. 초등학교 때. 굉장히 오래된 일이죠. 그리고 제가 이간질 같은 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러니까 왜 그랬는지는 어렸으니까 그런다라고 다 퉁쳐줄 수도 있는데 싸우는 게 재밌었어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싸움 구경이 원래 세상에서 제일 재밌잖아요. 그래가지고 무슨 막 얘하고 얘하고 한번 싸우는 걸 보고 얘네들의, 그러니까 저도 인성이 약간 빠져 있었지. 얘네들의 전투력을 측정해보고 싶어 내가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저보다 싸움 못하는 애 두 명을 잡아가지고 얘네들을 싸움 시켰다, 이게 아니야. 나는 나보다 싸움 잘하는 애들이 싸웠을 때 누가 이길지가 궁금했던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미친놈이었지. 이게 어떻게 보면 깡따구가 좋은 거야. 이게 어떻게 했냐면은 예를 들어 우리 학교 일장, 일장이라는 표현이 되게 <laughs> 초딩스럽죠. 그래서 일장은 너무 언터처블이야. 넘사벽이어가지고 일장이랑은 누구랑 싸워도 안 될 것 같아. 근데 한 사장, 오장 이런 정도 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 이런 애들이 나는 궁금한 거야. 얘 과연 누가 이길까? 그래서 사장한테 어느 날은 가. 그래서 당연히 얘는 사장이니까 오장을 이긴다는 게 전제 조건이잖아. 사람들도 다 그렇게 알고 있잖아. 오장도 여기에 동의를 하니까 자기가 오장이라는 거에 만족을 하고 있는 거고. 그래서 사장한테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뭐 예를 들어 사장 이름이 철수고 오장 이름은 민수야. 그러면 철수한테 가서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지. 철수야, 너는 민수랑 싸우면은 몇 대 때려서 이길 수 있어? 얼마 만에 이길 수 있어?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야, 철수한테. 그러면은 뭐 한 세네 방 때리면은 내가 이기지 않을까 이러는 거야. 그러면 내가 민수한테 와서 이러는 거지. 민수야, <laughs> 철수가 너랑 싸우면은 그냥 한 세네 방 툭툭 치면은 너 그냥 갖고 논대. 어릴 때 초등학교 때 남자들이 빡치는 표현이 이거거든. 갖고 논대. 근데 한 오장만 돼도 약간 그게 있어. alpha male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저 때만 해도 초등학교 전체 인원이 한 몇백 명 됐단 말이에요. 요즘이랑 달라. 몇백 명 중에 top five 정도면은 존나 센 새끼들인 건 맞아. 아무리 초등학교 때여도 존나 센 새끼고 되게 호전적이고 그 어릴 때부터 남성 호르몬이 남다른 애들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남자애들, 일반적인 애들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나보다 강한 사람이 내 뺨을 이렇게 때리잖아? 그럼 웁니다. 울고 쫄아가지고 반격을 못해. 근데 이게 top five 안에 들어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나보다 명백하게 싸움을 잘하는 애여도 일단 싸대기를 한 대 때리는 순간 지더라도 싸워. 그런 애들이 전교권에서 노는 싸움을 잘하는 애들인 거야. Born to be alpha male인 거지. 그래서 민수한테 가서 얘기를 해. 민수야, 철수가 너 갖고 논대. <laughs> 그러니까 민수도 이제 철수가 아 민수 그래도 싸움 잘하니까 싸우다가 비등비등하다가 내가 그래도 결국 이기지 않을까라고 하면 민수도 철수가 조금 무섭긴 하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이제 철수의 그 의견을 받아들여. 어 그렇지. 근데 나도 호락호락하진 않아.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철수가 인정을 해준 것만으로 민수는 이제 받아들여. 근데 내가 가가지고 민수야, 철수가 너 갖고 논대 <laughs> 이러면 이제 민수가 여기서 갑자기 철수한테 달려가지는 못해. 근데 이제 민수가 어떻게 하냐. 여기서 이미 긁히기 시작해. 민수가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. 나도 세 번 싸우면은 두 번 지고 한 번은 내가 이길걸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이거 그거를 그대로 갖고 가지고 철수한테 이래. 철수야, 민수가 너 이길 수도 있다는데. <laughs> 야, 내 말에 거짓말은 없어. <laughs> 그럼 이제 철수가 그 얘기를 듣고 뭐라고 하면서 이제 민수한테 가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나는 나는 개족밥인데 효도르 대 크로캅을 내가 직관을 할 수 있는 거야. 내가 가장 가까운 <laughs> 땡글땡글한 눈으로 얘들이 싸우는 걸 이렇게 보면서 난 이게 너무 <laughs> 재밌었던 거야. 근데 이게 한두 번은 됐었어. 한두 번은 됐었는데 어느 순간 이거를 제가 왜 걸렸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다 걸려가지고 제가 이 싸움 잘하는 애 두 명한테 뒤지게 쳐맞은 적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진짜 뒤지게 쳐맞았었어. 그래가지고 제가 <laughs> 이게 고쳐진 적이 있었거든요. 뒤지게 쳐맞기도 하고 당연히 왕따 비스무리한 거까지 당했었죠. 이런 식으로 이 새끼가 이러고 다니는 놈이었다라는 게 이게 밝혀지면서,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제가 말 전달하고 다니는 이런 습관이 아예 없어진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말 전달을 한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. 그래가지고 왕따 얘기를 하다가 또 너무 멀리까지 왔는데 <laughs> 저도 옛날에는 이런 미친 새끼였다는 거를 제가 그냥 <laughs> 오픈을 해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왕따를 당할 때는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에 어느 정도 충족하는 사람인 거죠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시행착오들을 겪으면서 어떤 집단 내에서 이런 짓은 하면 안 된다라는 시행착오들을 겪으면서 어떤 인간은 성장하게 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잠깐 어느 시절에 왕따 이런 거는 문제 없다 봄. 저도 여기에 지금 동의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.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들이 막 전교에서 맨날 왕따를 당하고 이런 여자들이 막 다른 학교를 가도 또 왕따 당하고 또 왕따 당하고 저때 막 이런 여자애들이 있었는데, 이런 여자들은 어떤 애들이냐면은 저랑 비슷한 애들이었어요. 말 전달을 하고 다니면서 이 여자들은 싸움을 붙인다기보다는 내 편을 만들고 싶어해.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는 이제 여자 같았던 거죠. 사실상 여자들이 말 전하고 뒤에서 얘기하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. 여자 같았는데 나는 싸움을 보고 싶어가지고 저거를 했던 거고, 이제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얘한테 가서 쟤 나쁜 년이야, 너는 나랑만 놀아야 돼. 그리고 얘한테 가서는 쟤 나쁜 년이야, 나랑만 놀아야 돼. 이러면서 이상하게 말을 옮겨다니고 그런 식으로 친해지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. 그리고 누구랑 친해지려면 꼭 남 욕을 해야 되는 부류들이 있습니다. 요런 애들이 보통 사람 사귀는 방법을 그렇게밖에 못 배워가지고 어디를 가든지 간에 다 왕따를 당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런 식의 경우에는 무슨 집단을 가든지 다 왕따 당한다, 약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얘가 잘못을 해가지고 본인이 문제여서 왕따를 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친구가 없는 왕따는 인정인데 괴롭힘 당하는 왕따는 아닌 듯. 그쵸? 그러니까 놀아주지 않아 사람들이. 얘랑 놀기 싫어. 그래서 애들이 안 놀아줘. 이거는 저는 솔직히 큰 문제까지는 없다고 보는데, 그리고 그것도 웃기잖아. 누가 누구랑 안 논다 그래가지고 막 부모님이 와서 선생님이 와서 너 얘랑 왜 안 놀아? 얘랑 친하게 지내. 이것도 웃기잖아. 친하게 지내기가 싫은데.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웃긴 거긴 한데, 괴롭힘, 그러니까 누가 어떤 잘못을 했다고 해가지고 정말로 어떤 폭력을 당하고 괴롭힘 당하고 이거는 저는 옹호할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. 당연히 이건 안 돼요. 본인이 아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둬. 이분은 그냥 왕따 이런 거를 좀 당해보신 분 같네요. 왕따를 당하면 힘들긴 하죠. 저도 경험을 해봤으니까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제가 그냥 서두에 말씀을 드린 게 나는 내 잘못으로 인해서 왕따를 당하는 사람이 맞다라는 거. 그러니까 뭐 잘못이 없이 왕따를 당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기야 있는데, 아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다. 정정하겠습니다. 바로 정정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우리 초등학교 때 이럴 때는 굉장히 유치하고 애들이 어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. 예를 들어 내가 얼굴에 되게 큰 점이 있는 거야. 얼굴에 진짜로 막 이따만한 막 점이 있어. 점이 있고 여기에 막 털까지 막 이렇게 나 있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은 왕따를 어딜 가나 당할 수 있죠, 초등학교 때는. 그리고 이런 게 있는 것 자체부터 어릴 때부터 막 놀림을 엄청나게 많이 당했을 거기 때문에 사람 성격이 되게 소심해질 수밖에 없고 그럴 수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맞아, 어딜 가든지 왕따를 당한다고 해도 이 사람 잘못은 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어떤 신체적인 특징 같은 걸로 평생 왕따를 당했다. 하, 신체적 특징. 그러면은 찬우도 성격이 그런 게 찬우의 잘못만은 좀 아니라고 볼 수도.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간에 내 경험상 대부분은 본문 말이 맞는데 아닌 소수도 있음. 근데 팩트는 대부분은 맞다는 거. 나 학생 때 일 년간 왕따였는데 돌이켜보면 당할 만함. 그때 이후로 새 사람 됨. 어? 이분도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제 예시랑 비슷한 거죠. 되돌아보면 나도 왕따 당할 만했다. 왕따 당할 만했고 그렇게 내가 어떤 사람들 사이에서 잘못된 짓을 해가지고 당했던 거를 내가 다시 성찰을 하면서 그 잘못된 부분들을 바꿔나갈 수 있다면은 왕따를 당하는 것도 하나의 일종의 경험일 수 있다. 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왕따도 경험이다라는 게 아니에요. 제발 이것도 또 잘못 퍼가서 저 또 존나 욕먹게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음. 비율은 모르겠다. 조금은 인정. 왕따 당하는 애 친구 해주려고 다가갔다가 피봄. 아 맞아, 이런 경우도 좀 있어. 그러니까 저도 초등학교 때 제가 왕따를 당한 게 한 삼, 사 학년 때였어. 되게 웃겼던 게 저희 초등학교 때 삼 학년, 사 학년 때가 반이 안 바뀐 적이 있었어요. 그때 학교 정책이 뭐 어떻게 이상하게 바뀌어서 그런지 몰랐는데 삼, 사 학년이 반이 똑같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삼 학년에서 사 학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그때 왕따를 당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래가지고 왕따를 제가 한번 당했었다 보니까 제가 한번은 이제 왕따 당하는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같이 놀아주려고 했던 기억이 저도 있는데, 아 이거 안 되겠더라고. 저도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때. 조금 그런 느낌이 어느 정도 있다. 사실 조금이 아니라 거의 다 그럼. 그치만 괴롭히는 건 안 되지. 그냥 안 놀아주는 건 몰라도. 어 의견이 다 비슷하네요. 저도 그래요.
그러니까 안 맞는 애들을 억지로 붙여가지고 놀게 시킬 수는 없죠. 왜냐면은 싫은 애랑 노는 애는 무슨 죄야. 그래서 안 노는 것 자체는 뭐 크게 문제는 아니라고 보는데 괴롭히는 거는 사실 문제가 있는 게 맞죠. 이건 은따나 혼자 다니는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말 아니야? 이유가 있든 없든 직접적인 가해가 있는 왕따면 무조건 가해자 잘못이지. 아, 그쵸. 의견이 다 비슷비슷하네요. 괴롭힘은 없으면 괜찮다는 입장이네요. 개상천의 크크 진짜 못됐다. 진짜 그런다고 사람을 괴롭히고 못되게 굴고 따돌리는 게 정당화됨? 네, 괴롭히는 거는 정당화 안 된다고 다 사람들이 말하고 있어요. 따돌리는 거는 어쩔 수가 없죠. 놀기 싫은 사람이랑 어떻게 놀 거야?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하고만 놀 겁니다. 그냥 전형적인 그거예요. 여자들이 잘생긴 남자만 좋아한다, 돈 많은 남자만 좋아한다 라면서 그런 여자들을 비판하면서도 본인도 뚱뚱한 여자를 안 만나는 남자들, 이랑 좀 비슷한 겁니다. 본인도 싫잖아. 본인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하고만 만나고 싶고 좋아하는 사람하고만 어울리고 싶잖아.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는 당연한 건데 따돌리는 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예를 들어서 그 민서 같은 경우에도 대학 시절에 썼던 글 같은 거 보세요. 페북에다가 맨날 뭐 이상한 뭐 아무도 모르는 얘기 같은 거 지 혼자 뭐 철학가 빙의해가지고 장문에 막 글 같은 거 써가지고 사람들이 걔를 쉬쉬하면서 피했대잖아. 그래서 걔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술 마시러 가도 페북에 올리지도 못했대, 사진을. 얘 올까봐, 찾아올까봐. <laughs> 근데 이게 과연 그 사람들만의 문제냐? 나는 그 사람들 문제 아무것도 없다고 봅니다. 그러면은 민서 하나 껴가지고 놀게 해주려고 다른 사람들의 그 소중한 시간을 다 버려야 돼? 그건 아니지. <laughs> 그래서 저는 괴롭히지만 않는다면 그 사람이랑 놀지 않는 거는 딱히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. 댓글은 뭐 더 이상 볼 필요 없는 것 같고. 집단 따돌림을 당하는 이유, 잘난 척한다 예쁜 척한다가 제일 높네요. 와, 뭐 잘난 척하고 예쁜 척을 한다고 이렇게까지 따돌림을 많이 당하나? 난 모르겠는데. 이거 여자들 설문 기준인가? 그러니까 얘가 실제로 잘나고 실제로 예쁘면은 따돌림 안 당하지 않나? 그리고 실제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겠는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 지가 잘나지 않았는데 잘난 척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. 실제 잘난 애들은 있지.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에 예쁜 척하는 예쁜 척하는 것보다 내숭 떨어가지고 따돌림 당하는 경우가 더 많지 않나? 나 이거 모르겠네. 와, 잘난 척하고 예쁜 척한다가 일 위구나. 그리고 이기적이고 남을 무시한다가 육십오 퍼센트, 소극적이고 어울리지 않는다가 오십이 퍼센트, 믿을 수 없다가 오십 퍼센트, 지능이 낮다 <laughs> 사십오 점 팔 퍼센트. 아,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. 지능이 낮다. 이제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여기서 제일 어울리기 싫은 사람 일 위가 이거, 이 위가 이거, 삼 위가 이거, 그리고 사 위가 이거, 오 위가 이거네요. 제 기준. 일단 믿을 수 없는 사람하고는 저는 이제 절대 어울리지 않고요. 지능이 낮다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텐데 저는 이거 말귀 잘 못 알아듣는 사람 답답해서 저는 이런 사람들이랑 못 어울립니다. 같은 얘기를 씨발 그냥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사람이 저는 좋아요. 그래서 제 주변에는 다 눈치 빠른 친구들밖에 없습니다. 저는 답답한 거 못 견딥니다 진짜. 예를 들어 드립 같은 거를 쳐도 못 알아들어가지고 몇 번씩 설명해줘야 되는 새끼들 개극혐.
그게 나쁘다, 악한 사람이다 이건 아닌데 그냥 제가 그냥 어울리기가 싫어요. 너무 피곤합니다. 그 일반 지능이 아니라 이제 사회적 지능, 눈치 이런 거를 말하는 거죠. 눈치 이런 거 없는 사람들이랑은 저는 어울리기가 너무 싫고, 그 다음이 이제 이기적이고 남을 무시한다, 잘난 척 예쁜 척한다, 소극적이고 어울리지 않는다. 이 소극적인 사람들은 사실상 모임마다 다 어느 정도 있지 않나? 아, 근데 이거는 있을 수 있다. 다 같이 뭔가를 하는 자리에서 자기 혼자 분위기 깨는 신들. 저는 이걸 이라고 부릅니다. 존나 짜증나 진짜. 소극적이고 어울리지 않는 애들 특징. 그러니까 소극적인 거 자체는 괜찮아. 근데 어울리지 않는다가 중요한 거야. 예를 들어 우리가 다 같이 게임 같은 거를 해. 그래서 벌칙이야. 벌칙이 예를 들어 춤을 추는 거야. 걸리면 춤추는 거야. 근데 이 새끼들은 소극적이어서 이걸 안 한다는 말을 못해. 안 한다는 말을 못하고 그냥 내가 안 걸리겠거니 하고 게임에 참가를 합니다. 그래놓고 지가 걸려. 지가 걸리면은 아, 나 이런 거 못해 하면서 안 하는 거야. 이 <laughs> 아우, 나 상상만 해도 열받아. 그냥 정말로 자기가 못하는 사람이면은 시작하기 전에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시작하고 나는 아니겠지, 나는 안 걸리겠지, 설마 내가 걸리겠지 하면서 참여는 다 해. 참여는 다 해놓고 막상 지가 걸리면 안 하는 거지. 저는 이런 새끼들 극혐. 나는 만약에 그런 애들이라고 생각하면은 얘가 삼 위까지도 올라온다고 생각해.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합니다. 이것도 저는 일종의 이기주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춤을 못 추는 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못하더라도 사람들이 다 왁자지껄 웃고 하면은 내가 아무리 소심하고 그래도 개다리 춤이라도 출 수 있잖아 진짜로. 내가 얘한테 무슨 팝핀 댄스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. 요즘에 유행하는 거 왜 옴브리뉴 댄스 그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. 그냥 개다리 춤이라도 뭐 제로투 댄스 요즘에 아무도 안 추잖아. 그냥 제로투 댄스라도 그냥 웃기려고 춘다는 그 느낌이 중요한 건데, 사람들이랑 어떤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내가 여길 노력을 해야겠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게 중요한 건데, 소극적인 거랑 저는 이런 거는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도 굉장히 극 I입니다. I가 구십구 퍼센트예요 저 진짜로. 근데도 사람들이랑 있으면은 예를 들어 내가 이런 게 걸리면은 최선의 노력을 합니다 진짜. 근데 이거는 소극적인 거랑 어울리지 않는 거는 이건 성의의 문제입니다. 그 자리를 내가 얼마나 존중하냐에 저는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어 요즘 군대는 어떤지 모르겠어. 근데 군대 가서 선임이 너무 무섭잖아요. 그러면 아무리 여기 밖에서 춤 못 춘다, 나 뭐 못한다 이런 애들도 군대 가면 다 합니다. 선임이 춤추라 그러면 다 춰. <laughs> 벌칙 싫어서 참여 자체를 안 하면요. 근데 저는 저것도 사실은 썩 좋은 처세라고 보지는 않거든요. 근데 참여를 해놓고 벌칙에 걸렸는데 그거를 안 하는 사람보다는 백 배 천 배 낫다고 봅니다. 따돌림을 당하는 이유가 또 있네요. 아, 척한다가 되게 많구나. 확실히 사람이 이래서 많이 달라. 저는 누가 무슨 잘난 척한다, 예쁜 척한다 이거 갖다가 따돌림을 하고 싶을 정도까지 막 그런 느낌을 가졌던 경우는 잘 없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척하면서 남을 무시하고 헐뜯으면은 그럴 수 있지. 용찬우가 그런 과잖아. 아, 얘기를 안 한다고 그래도 자꾸 이런 얘기에 예시가 너무 적절하니까 자꾸 얘 이름이 튀어나오네. <laughs> 아이 진짜.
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내가 이해를 해. 근데 뭐 잘난 척하고 이런 거 같다. 그러니까 지가 지 잘난 맛에 사는 애. 내가 남들한테 피해를 안 주고 지가 지 잘난 맛에만 살면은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지 않나? 근데 이게 그렇게 따돌림까지 할 정도로 재수가 없나? 그래서 이 등이 거짓말 및 이간질. 이게 제가 과거에 저도 따돌림을 당했던 내용이죠. 이간질. 그리고 소극적인 게 삼십구 퍼센트. 아니 근데 이거 그래프가 뭐 이래? 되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것처럼 그래프를 그려놓고 이거 몇 퍼센트 차이가 안 나. 뭔가 이 그래프만 보면은 무슨 이게 몇 배야? 잠깐, 하나 둘. 이거 거의 찬우 다리 길이만큼 늘려놨잖아 이거. <laughs> 결국에는 따돌림 당하는 이유에는 별 그다지 차이가 없는 걸로. 이거는 순위는 큰 의미가 없고 무슨 무슨 척한다, 거짓말 및 이간질, 소극적, 이게 그냥 탑쓰리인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집단 따돌림을 가하는 이유, 마음에 안 들어서 육십팔 점 삼. 사실 이거는 맞죠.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뿐이지 마음에 안 드니까 당연히 따돌림을 하겠죠. 뭐 당연한 거네. 장난삼아. 아, 나이가 어릴 때는 또 이런 경우가 있기는 있지. 옳다는 게 아닙니다. 있기는 있다는 거예요. 존재가 한다는 겁니다. 스트레스 해소. 아, 힘과 신. 이거는 딱 정말로 미성년자 시절에 있을 법한, 딱 맞네요. 시립 청소년 정보문화센터에서 한 거네. 어, 그러면은 이해할 만하지. 그리고 직장 내 왕따에 관한 조사도 갖고 왔습니다. 직장 내 왕따를 살펴보니 현재 직장에 왕따가 있다라는 의견이 지금 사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. 그래서 직장 내 왕따 문제가 우려되거나 매우 심각한 수준이다 라고 답하는 사람들이 육십일 점 삼 퍼센트나 됐네요. 오, 왕따 문제로 퇴사한 직원이 있다. 왕따 이유, 눈치가 없고 답답한 성격이라서가 삼십육 점 일 퍼센트, 조직에 어울리려고 노력하지 않아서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, 업무 능력이 너무 떨어져서가 이십칠 점 이 퍼센트. 근데 저는 솔직하게 이거 소신발언이라고 해도 되나? 저는 여기 나온 왕따 이유에는 다 동의합니다. 눈치 없고 답답한 성격, 저도 놀기가 싫어요. 제가 말했죠? 아까 지능 떨어지는 사람, 사회적 지능 떨어지는 사람이랑 저도 놀기 싫다고. 그리고 조직에 어울리려고 노력하지 않아서, 아까 방금 말씀드린 벌칙으로 춤 걸렸을 때 춤추지 않는 사람, 이런 것도 제가 얘기했던 게 맞고, 업무 능력이 너무 떨어져서, 그러니까 그냥 떨어져도 아니고 너무 떨어져서잖아. 저도 이런 사람이랑 어울리기 싫습니다. 특히 직장에서. 그러니까 뭐 사회에서 만난 사람이 업무 능력이 떨어지는 거 저는 이해합니다. 근데 직장에서 업무 능력이 너무 떨어지면은 내가 피해를 보잖아요, 결국에는. 그래서 어울리기 싫은 게 맞죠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. 직장인들이 사내 왕따를 당하는 이유 복수응답이라고 합니다. 눈치가 없고 답답한 성격이라서가 일 등이네요. 그러니까 눈치를 좀 많이 키우기는 해야 돼. 그러니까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게 눈치가 없는 분들일수록 영업직 같은 거를 해보세요. 제가 그 과거 썰에서 이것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저는 어느 정도로 노력을 많이 했었냐면은 앉아서 하는 알바 같은 거를 일부러 안 했어요. 저도 막 편의점 알바 편한 거 알고 피씨방 알바 편한 거 알죠. 근데 내가 이왕 알바를 해야 된다면은 똑같은 돈을 벌어야 된다면 내 인생에 최대한 도움이 되는 걸 하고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군대 전역하자마자 노가다 뛰고 택배 상하차 나갔다가 콜센터 알바. 콜센터 알바가 저는 굉장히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그게 사실 돈 같은 거 벌기에는 딱히 좋은 건 아니기는 한데, 왜냐면은 박봉이에요. 되게 박봉인데 콜센터 알바를 하면서 이제 outbounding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을 어떻게든 설득시켜가지고, 왜냐면은 전화를 받자 우리가 알잖아요. 존나 귀찮잖아 이거. 콜센터 전화 오는 거 자체가 이 사람들이 다 마케팅 수신동에 체크를 해가지고 내가 이 사람들한테 전화를 하는 건데도 받자마자 나를 완전히 쓰레기 취급해. 받자마자 쌍욕 박는 사람들이 있어. 그래서 받자마자 이 사람이 끄기 전에 내가 어떻게든 뭐 속사포로 말을 엄청나게 빨리 해야 돼. 안녕하세요 고객님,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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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뭐 뭐, 뭡니다. 이번에 카드 혜택이 뭐뭐가 나왔는데요. 고객님 이거 놓치시면 큰일 나요 하면서 막 <laughs> 근데 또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너무 빠르면 안 돼. 상대가 끝낼 것 같다고 해가지고 너무 빨리 말을 해버리면은 신뢰도가 안 생겨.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늦게 설명을 해버리면은 답답해서 이 사람이 끊어버리고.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를 막 이렇게 많이 해보다가 또 이 사람을 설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같은 말을 하더라도 되게 있어 보이게 뭔가 이 혜택이 되게 커 보이게 말하는 게 어떤 방법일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죠. 왜냐면은 그 당시에 콜센터 outbounding이 개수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하루에 뭐 한 열다섯 건 이상을 성공을 못 시키면 퇴근을 안 시켜줬습니다. 그때 그런 야만의 시대였어요. <laughs> 야만의 시대. 아니 씨발 나는 정규직도 아니야. 비정규직으로 한 삼 개월 단기 그걸로 들어간 건데 하루에 정해진 건수를 못 채우면은 퇴근을 안 시키는 거야. 이씨. 존나 웃긴 거. 열다섯 건을 하면은 내가 인센티브를 받는 시스템도 아니야. 완전히 노예야 진짜. 열다섯 건을 하면 돈을 더 받는 게 아니라 최소 열다섯 건이 정해져 있어서 이게 안 되면 퇴근을 못 했었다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람을 설득하는 스킬이 좀 늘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말도 잘 못하고 눈치도 없어서 그런 뭐 영업직이나 서비스직 이런 거랑은 어울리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런 거를 키우려면 돈을 주고 학원도 다니겠다. 근데 알바를 가면은 내가 돈을 받으면서 배울 수 있어. 돈을 받으면서 실시간으로 내 그런 스킬들이 점점 점점 올라간단 말이야. 물론 나를 고용한 그 사람은 무슨 죄겠어. 근데 그 사람한테 미안해서라도 내가 눈치 보여서라도 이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으면서 레벨이 오른다니까요. 그래서 본인이 태생적으로 눈치가 없고 사회적 지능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, 그리고 또 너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라는 말을 많이 듣거나 너 말을 왜 이렇게 못해 라는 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오히려 서비스직 알바 이런 거를 구해가지고 해보시는 게 어떨까. 그래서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면은 결국에는 왕따는 대부분 원인이 본인한테 있음이라는 의견에 저는 반만 동의하고 반은 동의하지 않는다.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생각난 거지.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내가 타고난 신체적 특징 같은 걸로 어딜 가나 이렇게 왕따를 당한다면은 청소년기 때, 성인 돼서는 그런 거 갖다 왕따 당하는 경우가 잘 없잖아요. 근데 청소년기 때 괜히 그런 거 갖다가 애들이 놀리고 막 하, 근데 또 이것도 완벽하게 막 그런 거는 아닌데 예를 들어 얼굴이 커가지고 막 놀림을 당하는 친구가 있어. 근데 어떤 애는 그거 갖다가 되게 긁혀가지고 더 소심해져서 왕따가 이제 확실시되는 애가 있고, 그거를 가지고 약간 밈 같은 거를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극복해내는 애들도 있습니다. 오히려 그래서 또 인싸가 되는 애들도 있고 약간 이랬던 것 같아. 내 저걸로 생각을 해보면은. 아 근데 어린 나이에 그게 사실 힘들기는 하지. 어릴 때는 이제 외모로 놀리는 게 가장 상처가 많이 되고 이러는 것도 사실이다 보니까. 에휴, 아무튼 간에 그래서 저는 뭐 어디를 가나 왕따 당하는 사람, 그런 신체적인 어떤 특징 때문에 정말 아무 이유 없이 놀림을 당하는 게 아니라 내 어떤 처세 이런 것들로 인해서 왕따를 어딜 가나 당하는 사람이라면은 어, 이 사람은 본인한테도 스스로 문제가 있는 게 맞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저는 서비스직 할 때는 말 못한다는 소리 들었는데 다른 직종으로 옮기자마자 말 잘한다는 소리 들음. 서비스직 하면서 많이 나아졌나 봅니다. 맞아요. 저렇게 된다니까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서비스직에서 말을 못한다는 소리를 존나 많이 듣는 거야. 너는 씨발 왜 이렇게 못해? 꼴찌야. 막 순위를 매겨보면 맨날 꼴찌야. 실적이 꼴찌야. 근데 다른 집단에 가니까 이제 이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지. 어이, 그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였다고 하면서 이제 그 서비스직을 하는 애들 중에서만 약체. 다른 데 가면은 이제 서비스직 같은 걸 안 해본 사람들의 경우에서는 이제 말을 잘하는 사람으로 될 수가 있는 거죠. 말이 없는 것도 말을 못하는 건가요? 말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. 말 잘한다는 소리는 가끔 들어요. 그럼 말 잘하는 거죠. 말 잘한다는 소리 들으면. 저도 말을 하기 싫은 곳에서는 말을 아예 안 합니다. 맞아요. 서비스직에서는 최약체였는데 다른 곳으로 옮기니까 대표의 신임을 받으면 여기저기 영업도 다니겠어요. 실제로 거래처도 많이 따왔고요. 아유, 정말 좋은 경험이 되셨네요. 저도 진짜로 서비스직하고 어릴 적에 알바하면서 막 서빙 알바 같은 것도 하고 막 그랬던 게 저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 아들한테도 나중에 그런 거 다 시킬 겁니다. 아무튼 이번 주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